안녕하십니까. 요번에 구정이라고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얼굴도 모릅니다. 영광에서 떡을 보내줬거든요. 어떻게 유튜브 내가 줘야 되는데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구정 쉬시라고 내한테 떡을 보내주셨습니다. 영광에서. 그것도 저 김숙태이란 분이 농협에 근무합니다. 농협. 저는 요번에 광주 가면 꼭 보려고. 박 부장님, 신미선 씨, 또, 야, 있네. 명함까지 왔네. 야, 명함 보십시오. 야, 명함. 여기 명함을 딱 보십시오, 여기. 와. 이 떡이 영광에서 왔다 떡이거든요. 우리 한번 지금 먹으면 된다 합니다. 한번 까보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뭔 떡이에요? 예?
모시송파 비슷한 그런 맛일 것 같아요. 맛있어 보여요.
맛있다.
네.
한 봉당 내가 가져갈 거예요. 우리 아들하고 같이 먹게. 그 나머지 나눠 드세요. 진짜 맛있다. 아, 오늘 2월 28일입니다. 1월 28일입니다. 오늘 우리 이제 대목이죠? 제가 오늘 대목 준비하려고 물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밖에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부빙가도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부빙가가 전 세계 제일 비싼 부빙가. 부빙가도 준비 많이 해놨습니다. 저는 대양목재 대표는 이번 구정에 일합니다. 오늘 우리 직원들하고 내일은 29일까지는 전시장 일하고 29, 30, 31, 1, 2 저는 일 다 합니다. 우리 회사는 365일 오픈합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레인트리 가격 부담 없고 상당히 저렴하고 나무는 강도는 무지하게 강합니다. 레인트리가요. 레인트리 강도 강하고 가격 대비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밖에 지금 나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나무 이거는 오늘 나무 수입이 오늘 들어왔습니다. 100, 둘레 120, 120. 큰 나무 필요하신 분은 대양목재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다시피 이걸 인도네시아에서 수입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원목 수입이 안 됩니다. 나무 제재를 다 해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큰 나무를, 이런 큰 나무를 한국에서 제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국에서 제재를 해서 건조해서 가공해 돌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해야지 수입이 됩니다. 원목을 수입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렇지만은 인도네시아에서는 건조 시스템을 잘 못 믿어서 국내에서 건조 한번 더 해야 됩니다. 국내 건조 한번 더 해서 가공해서 나가야지 좋은 제품 나옵니다.
나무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대양목재 대표는 이 건조 시스템 못 믿어서 역시나 나갈 때는 건조 한번 더 해서 가공 더 합니다. 그러면 두께 얼마 되냐? 120, 한 100, 120, 두께 120입니다. 100mm 정도 될 겁니다. 왜? 소비자 나가기 전에 무조건 건조가 생명이기 때문에 저는 이 건조를 못 믿어요. 그러지만 지금 나갈 때는 재건조해서 나갑니다. 요번에 제가 연휴 때 나무 세팅 다 해놓기 전에 와서 한번 보십시오. 이 나무는 지금 대추나무입니다. 대추나무 길이 3500에, 길이 3500에 둘레 960입니다. 요 정도 960에 두께가 한 80mm 나옵니다. 80mm 나오는데 역시나 저는 판매해도 건조해서 제공 한 번 더 해서 나갑니다. 왜? 아다시피 건조 시스템을 못 믿기 때문에 건조 한 번 더 해갖고 가공하면 진짜 색깔 이쁩니다. 이거보다 더 이쁩니다. 구정 때 그냥 저 지나가고 해서 제가 도마를, 부빙가 도마 한 10개 정도를 내가 내놓겠습니다. 부빙가 도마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만드는 게 우리 구독자분에서 구종을 해서 내가 한 10개 정도 선물을 이벤트해서 다음에 유송을 우리 큰 게 이벤트 할 때 부빙가도 같이 10개를 같이 해서 드리겠습니다. 부빙가도 잘 해서 잘 만들어서 10개에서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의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